존경하고 사랑하는 구독자분들 안녕하십니까, 택제입니다. 자, 예전에 제가 업로드했던 부산 찐 현지인 가성비 식당 베스트 10 영상이 조회수 110만 회를 넘었습니다. 구독자분들 성원에 힘입어 부산 찐 현지인 가성비 식당 오늘은 베스트 10이 아닌 5곳 더 플러스한 베스트 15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순서는 순위와 전혀 상관없고 부산 가성비 원하시면 그냥 이 15곳만 가시면 됩니다. 아참, 그리고 무조건 가격만 저렴하고 맛과 양은 별로인 식당이 아닌 가격도 좋은데 맛도 좋은 식당을 선정한 겁니다. 마지막으로 요새 물가가 많이 올라서 제가 방문했을 때의 가격과 현재와 다를 수도 있다는 점은 참고 부탁드려요. 소개해드린 식당 풀 영상 시청은 검색창에 택제이 띄우고 식당 상호 검색하셔서 시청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구독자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 진짜 최대한 간추려 설명드릴게요. 고고싱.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실 거죠? 첫 번째 식당은 부산 서구 삼익 아파트 부근에 위치한 아구아구찜입니다. 자, 이 식당은 아구찜 전문점인데 아구찜 가격이 충격적이게도 소 10,000원, 중 15,000원, 대 20,000원입니다. 그리고 소주 3,000원입니다. 자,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죠. 넘어가겠다. 이건 너무 빠르죠. 여튼 이날 저는 소자 10,000원 주문했는데 육안으로 딱 봐도 10,000원 아구찜이라고 생각하기가 쉽지 않은 비주얼이죠. 향긋한 미나리와 아삭한 콩나물, 그리고 걸쭉하고 매콤함이 매력적인 양념에서 방아의 향이 적당하게 느껴져요. 아구 살코기의 컬 자체는 1 티어 컬은 아니지만 그래도 고소하고 부드러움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찬으로 어묵볶음, 맛탕, 파무침, 두부구이, 미나리 무침, 담배추 김치가 나오고요. 연세가 80세이신 사장님께서 혼자 영업을 하시는데요. 따뜻한 정과 미친 가격의 아구찜에 3,000원 소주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꼭 방문하세요. 두 번째 식당은 부산 부전시장에 완전 숨어있는 수미집입니다. 지도에도 제대로 안 나와 위치는 검색창에 택제이 띄우고 수미집 검색하여 풀 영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식당은 그냥 애주가의 아지트 느낌이고 가격이 제대로 미쳤어요. 뭐다 저렴하고요. 저는 이날 명태탕 10,000원과 메뉴판에 없는 병어회 무침 10,000원, 아구수육 소자 10,000원, 닭똥집 볶음 7,000원을 주문해서 만취했습니다. 일단 완전 큰 냄비에 나오는 양 좋은 명태탕은 한 입 딱 먹으면 시원함이 엄청 좋아서 이곳에 풀썩 주저앉아 하루종일 소주만 먹고 싶은 맛입니다. 명태 살코기도 고소하게 부드럽고요. 병어회 무침은 꼬독꼬독거리는 식감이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맛입니다. 아구수육은 살코기 내장 껍질까지 있는데 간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 담백한 맛의 아구 맛입니다. 마지막으로 제대로 볶아주신 닭똥집은 탱탱 쫄깃하면 잡내 단 1도 없습니다. 가성비 좋은 술집에서 만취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다 제쳐두고 방문하세요. 세 번째 식당은 부산 서구 동대골목시장에 위치한 대연횟집입니다. 대연동 아닙니다. 이 식당도 레알 미쳤습니다. 2022년 10월 방문했을 때의 메뉴판인데 모둠의 소자가 단돈 2만원, 그리고 소주는 2,000원. 가격에서 뭐 이미 끝났죠. 여튼 이게 모둠의 소 2만원인데요. 이걸 누가 2만원이라고 생각할까요? 뼈가 약간 억세긴 하지만 꼬독한 식감이 사랑스러운 전어 새꼬시와 밀치 특유의 아삭아삭거리는 식감이 굉장히 매력적인 스타일에 두껍게 썰어낸 밀치까지 양 완벽합니다. 뭐 기본찬 쌈이나 꼽추, 오이, 댕근을 안 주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더욱더 놀라운 건 2만원 모둠에 주문하면 기본으로 나오는 매운탕입니다. 큰 그릇에 끓여 나왔고 큼지막한 생선뼈도 제대로 들어있죠. 막 엄청 칼칼 매콤함이 강한 스타일이라기보단 시원함이 굉장히 매력적인 스타일이라서 소주 안주로도 완벽했어요. 아, 이날 2,000원 소주 진짜 쭉쭉 주문해서 쭉쭉 먹었는데 생각이 나네요. 다섯 번째 식당은 사하시장 맞은편에 위치한 복담가입니다. 저는 이날 시원한 맛과 부드러운 식감을 자랑하는 까치복 2인을 주문해서 먹었는데요.
큰 냄비에 2인이 같이 나오는데 까치복 가성비 개 미쳤죠. 미나리 콩나물 건져서 밥에 넣어 비벼 드시면 됩니다. 국물은 식초를 넣어 드시면 아 진짜 시원하고 또 시원하고 또 또 시원한 국물의 맛입니다. 어제 먹었던 소주가 그대로 다 내려갈 겁니다. 까치복 살코기도 가격 대비 퀄이 좋아요. 씹으면 은은한 단맛도 느껴지며 혀에 전달되는 부들부드러움까지 완벽하네요. 초장에 찍어 먹어주면 그냥 짱이에요. 가격 대비 기본찬도 미쳤어요. 그중 이 복껍질 무침이 미나리 양파 아삭하고 양념도 은은한 새콤함이 딱 좋습니다. 그리고 껍질에서 고소한 맛도 파르하고 느껴지니 그럴 탓은 없어요. 이 식당은 진짜 전날 술 안 먹고 가게 된다면 전날 술을 안 먹은 본인 자신을 원망하게 될 겁니다. 여섯 번째 식당은 부산 수영구 수영동 좁은 골목 안에 위치한 항시 메밀면입니다. 백종원 쌤께서 좋아하시는 단일 메뉴판 식당인데 밀면 전문점 기준 부산 최저가일 것 같네요. 물밀면 5,000원, 비빔면 5,500원입니다. 물밀면 육수 맛은 5,000원 퀄리티 육수 아닙니다. 적당한 깊음, 적당한 진함이 매력적이고 중독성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직접 만드신 이 면은 당연히 쫄깃하고 탱탱하고요. 그리고 이 비빔은 인공적인 단맛과 새콤함이 엄청 강한 스타일 아니고요. 그렇다고 엄청 양념이 맵고 진하다도 아닙니다. 그냥 기본에 충실한 가성비 좋은 비빔면입니다. 일곱 번째 식당은 부산 남구 대원동 골목에 완전 숨어있는 수빈식당입니다. 이 식당은 추어탕이 8,000원인데요. 주문하면 기본찬도 먹을 만큼 퍼서 드시면 됩니다. 잡채와 고등어 무조림도 진심 무한리필 뷔페 맛이 아닌 존맛탱인데요. 무한으로 대박이죠. 식혜까지, 야 대박. 추어탕은 얼갈이 배추향이 일단 상당하죠. 진함에 걸쭉함이 느껴지는 이 추어탕의 맛은 추어탕 특유의 향이 진하게 정말 진하게 느껴져 혀를 기분 좋게 만들어줍니다. 배추도 푸짐하게 들어있어서 시원한 맛까지 일품입니다. 무슨 미꾸라지가 몇 마리가 들어간 걸까요? 진짜 진하면서 구수합니다. 그리고 돌솥밥도 나오는데요. 마무리 숭늉은 역시 기본찬 물론 다 맛있지만 길고 두껍게 썰어낸 이 깍두기와 함께 먹으면 무 자체가 아삭 시원하고 단맛이 무한에 꽉 차 있어서 콜라보 완벽합니다. 여덟 번째 식당은 부산대학교 후문 부근에 위치한 일가인입니다. 이 식당은 다양한 중국 전통 가정요리를 파는 식당인데요. 저는 이날 마파두부 4,000원, 감자채 볶음 5,000원, 토마토 달걀볶음 5,000원, 꿔바로우 15,000원, 계란볶음밥 4,000원을 먹었어요. 마파두부는 큐브 모양으로 썰어냈는데 부드럽고요. 그리고 정말 걸쭉하고 찐득한 이 양념에서 적당한 향신료 향이 느껴지는데 뭐 엄청 세진 않아요. 매콤해서 밥에 비벼 먹으면 개존맛해. 토마토 달걀볶음은 기분 좋은 단짠단짠의 맛을 확실히 갖추고 있고 끝맛에 신맛이 느껴집니다. 오, 중독성 쩌는 신맛, 좋아요. 감자채 볶음도 향신료 향 강하지 않고 호불호 없이 누구나 드실 수 있고 끝맛에 꼽추의 맵싹함도 느껴지니 좋습니다. 토마토 달걀볶음과 마찬가지로 중독성 있는 신맛 느껴집니다. 계란볶음밥은 웍질을 정성스럽게 하셔 밥알이 한알 한알 고슬고슬하게 기분 나쁜 기름진 맛도 안 느껴지며 고소합니다. 꿔바로우는 찹쌀의 쫀득함이 씹는 순간 팍 하면 느껴지고요. 고기도 잡내 없이 부드러워요. 그리고 소스가 짭조름하이 상중 하로 따지자면 중간 정도의 느낌인데요. 중독성 있는 소스입니다. 마지막으로 소주 맥주 가격 3,000원, 공깃밥은 1인당 1,000원인데 무한으로 퍼서 먹을 수 있으니 참고요. 아홉 번째 식당은 부산 영도구에 위치한 강원식당입니다. 이 식당은 가격 대비 구성이 부산 최저가 정식일 것 같네요. 정식 1인도 되는데 5,000원, 해장국도 5,000원, 열무국수, 비빔국수는 와 3,000원, 거기다 소주도 3,000원입니다. 나이가 있으신 70대 사장님께서 차려주신 정식인데 와, 순두부 들어간 고기 김치찌개, 잘 구워낸 두루치기, 깻잎볶음, 양파 장아찌, 두툼 계란말이, 콩나물 무침, 직접 담근 김치, 어묵볶음, 납세미 조림 2마리, 이렇게 해서 5,000원. 정말 다 거를 타선 없이 맛있고요. 나중엔 김도 주시고 찌개도 리필, 밥도 리필 계속 주려고 하십니다. 10번째 식당은 부산 팔도시장 인근에 위치한 해동 돼지국밥인데요. 저는 이날 국산 암돼지만 사용하는 삼겹수육 백반 8,000원을 먹었습니다. 가격 미쳤죠. 그리고 애주가분들 소주도 3,000원 참고하시고요. 자, 8,000원 수육 백반 양 지렸고요. 정말로 구수함이 가득한 육수인데 백반 육수에 고기도 있네요. 대박이죠. 그냥 먹어도 되지만 새우젓 넣으면 맛이 업그레이드 되니 더 맛있습니다. 그리고 삼겹수육은 고소고소함에 잡내 없습니다. 끝맛에서 느껴지는 부드러움까지 확실히 갖추고 있고요. 김치는 양념이 진한 건 아니고 새콤함이 씹으면 씹을수록 쫙 올라옵니다. 깍두기도 제대로 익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날 수백만 먹었지만 삼겹살 200g 만원도 맛있다고 하니 추르케님 해동돼지국밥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 11번째 식당은 연산역 2번 출구 인근에 위치한 민정한우 수육국밥입니다. 식당도 깊게 설명 안하고 임팩트 있게만 말씀드리자면 식당 인기 메뉴 당일 도축한 한우 뭉티기 300g이 2만원입니다. 때깔 미쳤죠. 이 싱싱하고 쫀득쫄깃함이 살아있어 입안에 쫙 달라붙는 뭉티기를 이 고소한 양념장과 짭조름한 묽은 소스에 찍어 먹으면 더 기가 막힙니다. 저는 고소한 양념장이 한 표입니다. 자, 기본찬 구성도 인정 인정 킹정이고요. 마무리로 주문한 두루치기 1인 8,000원인데요. 비계 부분에 쫀득탱탱한 껍데기 식감이 느껴지는 거 보니 오겹살 느낌이었고요. 그리고 양념은 엄청 달콤 매콤함이 개진한 맛이 아니고 담백한 스타일인데 약간의 단맛이 느껴지는 맛이라 부담없이 그냥 밥하고 찬들하고 같이 먹으면 안성맞춤입니다. 우렁과 꽃게 들어간 된장국도 같이 나오니 참고요. 그리고 2차 안주 한우국밥 1인 9,000원. 맛은 뭐 고기와 내장은 말할 것도 없이 질기지 않고 부드럽고 고소하게 맛나고 국물은 한우국밥 특유의 진한 깊은 맛이 적당하게 느껴지고 끝맛에 구수한 맛까지 굉장히 매력적인 녀석입니다. 12번째 식당은 부산 중부경찰서 바로 옆 건물 지하에 위치한 뚝배기 식당입니다. 주변 직장인분들이 많이 오셔 식사하는 식당인데 저는 이날 순두부찌개 6,000원을 주문했는데 이 찌개를 주문하면 그냥 단순한 기본찬이 나오는 게 아니라 셀프바에서 다양한 찬들을 먹을 만큼 다 담아 드시면 됩니다. 저는 보리밥 위에 다양한 나물 담아서 비벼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그날 다른 메인 찬인데 오늘은 간장 양념 불고기입니다. 맛은 그냥 딱 급식 때 먹던 단짠단짠이 적당하게 느껴지는 맛의 불고기고요. 이 순두부찌개는 순두부 양이 너무 많아 국물 양이 적어 보일 정도죠. 맛은 고추기름 둥둥 떠다니는 매콤함이 강하게 느껴지는 스타일이 아닌 적당한 구수함이 강하게 느껴지는 맛이네요. 그리고 마무리는 완전 진해 보이는 숭늉으로. 13번째 식당은 부산 용호동 용호시장 안에 숨어있는 개미칼국수입니다. 자세한 위치는 택제이 띄우고 개미칼국수 검색하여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식당은 시장 손칼국수집인데요. 직접 만든 손칼국수가 4,000원, 김밥은 2,500원입니다. 이 손칼국수는 가격 대비 면양이 진짜 엄청나고요. 국물은 진짜 육수 대상감입니다. 깊고 진하고 감칠맛까지 제대로 느껴집니다. 간 따로 할 필요 없어요. 4,000원 육수 퀄리티 절대 아닙니다. 이 육수 먹고 맛없다는 사람 있으면 그 사람이 입맛이 이상한 겁니다. 취향 존중 없습니다. 무조건 이 국물은 맛있어야 합니다. 직접 만드신 면은 쫄깃탱탱함보단 부드러움을 제대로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깍두기는 진짜 환장할 수밖에 없는 아삭 시원하고 간도 세지 않으니 콜라보 좋네요. 김밥도 속재료 신선하고 밑간도 제대로 하셨어요.
직접 짠 참기름으로 만드신 것 같은데요. 향과 맛이 특유의 풍미 가득 고소함 한가득한 맛입니다. 14번째 식당은 부산 해운대구 아랫반송 좁은 골목에 위치한 포크앤나이프입니다. 이 식당도 긴 말 안 하겠습니다. 국내산 돈 등심으로 만든 수제 돈가스가 4,500원이고요. 가격 대비 소스와 고기 질 자체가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아요. 가격 그 이상입니다. 그리고 콘치즈 철판 진짜 부드럽고 고소하게 맛있으니 제발 2,000원 투자해서 꼭 드세요. 마지막으로 저는 따로 주문했지만 1인 세트 7,500원 돈가스 원래 크기로 나오니 이걸로 주문하세요. 마지막 식당은 부산 수영구 광안동 좁은 골목에 위치한 유명 갈매기살입니다. 직접 포를 떠서 만드신 국내산 포갈매기살 전문점인데요. 가격은 130g 8,000원, 그리고 막국수 7,000원, 얼큰라면 4,000원, 된찌 5,000원이에요. 지금 보시는 포갈매기살이 3인분인데요. 때깔 미쳤죠. 숯에 구워주면 와, 정말로 쫄깃하고 육향도 제대로 느껴집니다. 가성비 좋은 국내산 최상급 냉장고기 맞네요. 고기 자체의 맛으로는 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직접 담은 열무 막국수와 숙주 들어간 얼큰 너구리라면 집된장으로 만든 1tier 된찌까지 다 맛있는 완벽에 가까운 포갈매기살 전문점입니다. 아, 말 많이 해서 힘드네요. 아, 15곳 보고 듣는다고 구독자분들 고생하셨습니다. 구독자분들, 저 택제이가 현지인만 알고 있는 찐 가성비 식당을 소개해드렸고요. 뭐 지인 식당 홍보를 부탁받은 식당, 그런 식당은 절대 포함 안 되어 있는 택제이가 가격 대비 정말 만족스럽게 먹었다고 느꼈던 식당들이니 걱정하시지 말고 이 15곳은 무조건 다 방문하시면 100% 만족하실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And I you know I so.